뭐 다른 것도 할 수 있나?
爆笑遊戯 with 魔界王子リーン。舞台を選ぶがいい。
일억 천금은 노릴 수 있다.
遊戯の始まりだ。
아, 낚시, <laughs> 낚시하는 거구나.
それ。よし、ゲットだ。
야, 천 원짜리 주는 게 뭐냐. 너무하네.
それ。
일억 천금 노리겠어. 골드 살모나 잡아서 좀, 좀 돈 좀 벌어야지.
まずまずだな。
어, 안 돼. 아, 제발, 제발.
それ。
아크 타일런트나 떠라, 제발. 아니, 재수가 있어요, 저는. 괜찮아. 영 점 삼 퍼센트 당첨될 거야, 나.
よし、
야, 레인보우! 야, 야, 괜찮아, 괜찮아. 지금 확률 좋아요, 좋아. 돈, 돈 벌었어, 나.
それ。
아, 이거 불안한데?
まずまずだな。
어, 팔백이면 괜찮아, 괜찮아. 아니, 본, 아직 백 원 땄죠?
それ。
아, 망했다, 씨. 아, 제일 싸구려 잡았다.
よし、ゲットだ。
아, 쪽박 찼다, 씨. 아, 돈 없다, 나 안 가, 안 가, 안 가, 씨.
爆笑遊戯 with また会おう。
너무하네, 게임, 맞죠? 아, 나 돈 다 털었는데, 요 게임에, 씨. 거름뱅이 됐네. 거름뱅이 됐어. 카페나 갈까요, 우리? 아, 카페 가서 커피나 한잔 마시자, 남은 돈으로. 역시 도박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
早速アクロスタワーに来た。
도박하면 패가망신의 지름길이야, 진짜.
いやー、早くもすげえ人出たな。ファンだけがわかるこのワクワク感、俺は今最高に幸せだぜ。
어, 야, 합석하면 안 되나? 나 합석하고 싶다.
아, 이게 뭐지? 퀘스트 받으면 그 퀘스트 깨기 전까지 게, 게임을 진행할 수 없네요, 다른 거를. 어, 야, 게임 냉정한 거 봐. 맞아, 페르소나 느낌 나죠? 제가 말했잖아, 페르소나랑 이스 합쳐놓은 게임이라니깐요. 일상에서는 페르소나고 전투는 이스. 그렇기 때문에 페르소나나 이스 재밌겠다. 이 게임 무조건 사세요. 진짜 추천드립니다, 저는. 또 믿고 사는 팔콤 아니겠습니까? 게임. 그러니까 사도 돼. 아깝지 않아, 돈. 또 참고로 그걸 아셔야 돼요. 팔콤 게임은 중고 잘 안 나와요, 게임이. 중고 안 나오니까 그냥 밀봉 사세요. 얘 전투 있어요. 아까 했는데. 야, 애들 디에스 하고 있네. 보세요, 지금 스케이트보드 타는 거 봐. 완전 자연스럽지 않아요, 게임이? 어, 어? 아, 백했네. 사라졌길래 놀랬네. 팔콤 믿어보세요. 진짜 재밌어. 팔콤은 믿고 사도 돼요, 진짜. 어떻게 하죠, 근데? 게임이 지금 어, 진행이 안 되는데? 아, 책을 다 찾아줘야 돼, 무슨. 어딘지 내가 어떻게 알고, 애들이. 어! 파스다. 아이, 저 이 자식. 엄선치킨. 와, 좋다. 이런거. 이런거 살까요? 나 치킨 좋아하는데. 요 요리 만들 수 있나, 나? 재료도 없네. 두부팔이 아니라 나팔이 필요해? 일본은 두부 팔 때 나팔 불면서 해요? 어, 좀 특이하다, 맞죠? 난 두부 팔 때는 그건 줄 알았어요. 운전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막 고개 내려오면서 차 안에는 물컵 떠다 놓고. 아, 짱구 잘 안 봐요, 저 그런 거.
야, 또 이제 전투합니다, 여러분. 작은 미궁에 가면 된다니까. 미궁 가야 되네. 미궁이. 야, 미궁 어떻게 가냐, 여기서. 휙? 뭔 소리야. 두부하면 딱 그거지. 몰라요? 아키나 두부 몰라? 아닌데? 아키나 두부 아닌데? 후지하라 두부점인가? 뭐였지? 이니셜 D지, 두부면. 나 그거밖에 몰라. 이제 책 한 권만 더 회수하면 되겠네요. 아, 야, 나도 좀 맛있는 것 좀 먹자. 돈이 없구나. 오락실에 다 꼬라박아서 돈이 없네. 아, 슬프다. 이게 어떻게 던전 가는 게 있었는데? 아, 여기네요. 여기, 야, 가자, 좀. 작은 미궁 여기를 가야 되는데, 어, 어떻게 가는 거냐? 어, 야, 나 가고 싶다. 이게 어떻게 가지? 이게 어떻게 가요? 음, 음. 어, 이게 가는 방법이 있었는데? 음. 어, 까먹었네. 아, 요로, 요, 여기 이렇게 가는 거다. 아니요, 이거 플스 콘솔 게임이에요, 콘솔 게임. 비타랑 플포로 나왔어요. 아따, 많이 보나. 이 게임 하는 사람 없어서 그렇다, 신작인데.
호불호, 호불호들이 너무 많죠.
뭔 소리 한데. 나는 아니다. 다른 사람 많은데. 아, 뭐야. 마비됐네?
行くわよ。やっしはっ。そこそこシュート。
이런 애들은 그냥이지, 밥이지. 이런 아이템도 잘 챙겨줘야 돼요, 왔을 때.
혼모노 하이 혼하.
交代するわ。
콘솔 게임 있으면 사서 해보세요. 진짜 재밌어. 전투도 재밌어 보이지 않아요? 솔직히 다크소울 느낌 좀 많이 나요. 봐, 몬스터도 다크소울 비슷하잖아.
交代します。
생긴 게. 아님 말고. 캐릭터 바꿔서 하는 거예요. 이게 lock on을 하면 속성이 뜨거든요. 이렇게. 이 약점이에요, 약점. 캐릭터 밑에 보면 막 속성 있잖아요. 풍, 령, 화 이렇게. 그래서 이런 약점 속성으로 때려주는 게 좋아요. 약팔이라니 뭔 소리한데. 완전 재밌는 게임인데 이렇게 재밌는 게임 없다 세상에. 엘리트 난이도 하면 저 죽어요 게임. 어드밴스드 한데도 어려운데. 재밌어 보이죠 막.
交代するぜ。
行きます。ゴーライ
이렇게 기술도 있어요 막. 그래픽은 팔콤의 최대의 기술력을 집약해서 만든 게임이라서 이 정도면 뭐 상타치지 그래픽이.
팔콤 게임 치고
맞지? 팔콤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보면 그래픽 좋아요 진짜. 팔콤이란 거 생각해야 돼요 진짜 게임하면서. 팔콤 나오는 순간 신뢰도가 떨어져요. 왜요? 팔콤 게임 재밌, 재미없는 게 없는데.
私の出 番ね。交代するわ。シュート。
팔콤 게임은 믿고 사는 거 아니에요? 팔콤이 신뢰의 그거 아니야? 중소기업?
交代するぜ。
아, 슈토란 멋있는 대사도 쓰잖아. 아, 마비 진짜.
交代するわ。あら、宝箱ね。
よし、ゲットだ。
음악 회사긴 한데 게임도 나쁘지 않아요. 음악 회사가 주긴 한데. 고겔요 안 해요. 저는 고겔 진짜 몰라요.
交 代します。
그래서 고겔 어그로 끌 수가 없어 나는. 고겔 전 종자요. 아이, 아니야. 내가 애시당초 고겔이 아닌데.
交代するわ。
전 제가 하는 사이트에 대해서는 당당히 밝히는데 안 한 건 코스프레 안 해요. 잘. 코스프레 하면서까지 할 필요 없잖아요. 게임을. 방송을. 코스프레가 필요해요 게임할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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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이렇게 게임 안에 이런 숨겨진 기믹도 있고 재밌죠 마. 하고 싶지 않아요? 아, 일 배 멀티, 멀티예요. 그러면 활동 안 해요, 저 그런 데는. 아, 야! 야, 왜 대각선 나가냐? 아, 진짜 게임 만든 수준 봐. 아재급이라뇨. 카카오에 몇 없는 피지컬 좋은 사람이 난데. 싸운데 엑셀월드 보고 싶다, 그 게임이. 선물 주세요. 전 진짜 제 돈 주고 안 살 거예요. 참고로 진짜 말씀드리면. 절대 안 살 거야, 내 돈 주고는. 보고 싶은 사람이 돈 줘야지, 그런 거는. 그건 돈 아까워, 진짜. 진심 아까워.
危険な相手ね。交代します。
어, 이건 영이네요, 속성이.
任せて。これはどう？砕いておく。
마, 맞다이 뜨자! 맞다이 떠, 이 자식아. 쫄리면 뒤지시던가? 어, 야, 지, 지겠다. 아니요. 팬 보고 게임 사라뇨.
柊、お疲れ。
난 돈 주고 살 생각이 없는데, 그런 똥게임은. 제 콘솔 경력이 높기 때문에 똥게임은 거를 줄 알아요, 어느 정도.
いいもの みたいですね。
저는 갓게임 위주밖에 안 해요. 사람들이 안 하는 갓게임들. 이런 거 있잖아요.
せ、
이런 게임 위주로 이런 갓게임만 찾아서 하는 플레이어라서 진짜 똥게임은 진짜 걸러요, 저는.
ゲットしたわ。
交代するぜ。
야, 이게 똥게임이라뇨. 뭔 소리야. 이렇게 재밌는 게임 어딨어. 이거 똥게임 아닙니다, 여러분. 속지마. 아, 루트레터 진짜 재밌다니까. 사람들이 안 해보고 까는 거야.
交代します。
루트레터 까는 사람들은 그 선비야, 선비 진짜.
行くわよ。
저도 선비긴 한데 루트레터 까는 사람들 있잖아요. 진짜 선비야. 쓸데없는 거 트집 잡아봐. 진짜 재밌어. 해보면 재밌어요. 발큐리아는 걸 <laughs> 진짜 사지 마요. 진짜 희대 있던 게임이래요, 발큐리아.
ここは任せろ。
심지어 유희낙낙 애들도 재미없게 했다던데, 방송 본 사람들이. 유희낙낙 자체에서도 그 게임 홍보했거든요. 홍보하려고 어떻게 좀 팔아치우려고. 근데 진짜 재미없었대요. 반응들이 싸늘했대.
はい。
브리, 브린힐트님이 누구예요? 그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예요? 아, 그래요. 그 같이 보는 게 뭐 사람마다 취향은 다른 거니까. 그게 게임이 재밌으면 다른 게임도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감히. 그런 사람들 축복받은 사람이에요. 저는. 남들이 재미없다는 게임을 재밌게 할 수 있는 거는 그것도 능력이거든요.
交代します。
재능이야, 재능 진짜. 부러워요, 그런 재능이. 저는. 그런 재능 있으면 어떤 게임이라도 재밌게 할 수 있으니까. 요즘 사람들 게임 불감증 얼마나 많이 걸리는데.
宝箱です。
아, 야, 이 치사한 자식들아, 공격 좀 하지마. 야, 역해 나온, 남캐 나오는 게임 좋아하는 남자가 이상한 거 아니야?
いいものみたいね。
눈이 즐거워야지, 일단. 그런 거 아니에요? 일단 역해가 많이 나와야 돼, 당연히 게임은. 그거는 게임의 필수야, 필수.
難敵に心して当たりましょう。
얘 속성 먼저 볼까요?
交代するわ。
영이면 여주네. 액션 실제로 보면 진짜 재밌어요. 방송으로 보면 좀 별로같이 보이죠. 막 단순하고. 근데 실제로 해보면 와, 이거 완전 다크소울 뺨치네? 이런 말 나와요. 그냥 바로 감탄 나올걸요, 실제로 해보면. 안 해봐서 그래요, 그거는. 방송이라 보는 거랑 실제 게임은 다릅니다, 진짜. 해봐야 돼. 루트레터, 넵튠, 또 뭐 있냐?
危険度低下。行きましょう。
사람들이 안 하는 게임 중에 괜찮은 게 하야리가미도 나쁘지 않고 카오스 차일드 또 괜찮은 게 많아요, 보면. S랭크 뜬 거 봤어요?
少し休めそうですね。
야, 나팔 이렇게 짠 거였어? <laughs> 카차요? 아니에요, 안 봤어요. 그거 나중에 혼자 하려고요. 그거 방송하기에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그 방송 안 하려고요, 그거는 이제 카차는. 또로로로로. 야, 네 개 떴다. 후후. 오타쿠요? 아, 그 말하면 네타가 돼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너무 큰 네타라서 괜히 말하면 안 돼, 지금.
마녀와 백기병 똥게임이라 하지 마세요. 실제로 해보면 평작은 돼요. 똥게임 수준까지 아니에요. 똥게임은 소드아트 온라인이고, 이 게임이 페르소나랑 이스랑 섞은 거예요. 전투는 이스고 이런 거 일상은 페르소나예요, 느낌이. 근데 마녀와 백기병이 잘 만들긴 해. 그러니까 뭐 리메이크 됐겠죠. 플포로 플스쓰리로 나왔다가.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 제 스타일의 게임이 아니라서 평작 정도? 수작도 아니고 그냥 평작. 굳이 뭐 찾아서 해볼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제, 제 의견이니까 사람마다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는. 아, 학교에서 한 명 또 찾아야 된다, 나. 비제이 아니에요, 저. 블로우잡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피디예요, 피디. 아니, 수작이면 나쁘지 않은 거예요, 게임이. 디스가이아는 나쁘지 않아요. 턴제 게임 좋아하면 디스가이아 사서 해보세요. 근데 저는 그런 게 파고들기 같은 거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스토리만 보고 말았어요, 저는. 그것도 엔딩 바로 전에서 멈췄지만 지금은. 마, 카카오팟이 왜 그러냐면 카카오팟은 종게임 자체가 거의 피디가 없어요. 단점이. 왜냐면 사람들이 안 보니까 종게임을 해도. 어느 정도 종게임 하는 사람도 뭐 사람이 있어야지 좀 할맛 나지 않겠습니까? 팬티 안 판다니까 그거 참. 근데 뭐 보는 사람이 없으면 뭐 접을 수밖에 없죠, 하는 사람들도. 안 팔아, 안 팔아. 팔콤은 건전한 게임이라서 그런 거 안 팔아요, 안 팔아. 기대도 하지마.
어, 야, 또, 또, 또 새로운 책 있다. 자, 읽어볼까요? 기동각, 높이 칠 미터 전후의 인간형 유인병기. 화력으로는 전차에 뒤지지만 기동성, 아, 야, 이거 로봇 설명이다. 이런 거 보지 마요. 진짜 나중에 로봇 나올 기세인데, 이거? 세계의 글로벌 기업. 서장 세계의 글로벌 기업이라고 하면 여러분 어떤 기업을 떠올리는가? 일본이라면 호쿠토 도력과, 야, 이거 안, 안 읽어도 되겠다, 맞죠? 필요 없는 정보네. 또 책이 세 권 넣었으니까 아마 한 권 더 있을 거예요, 여기 찾아보면. 이렇게 읽으면서 주인공의 능력치 올리는 거예요. 지력. 솔직히 게임 플레이하는데 지장이 없긴 한데 없는 것보다 낫지 않겠어요, 올리는 게? 에이치씨는요? 아니요. 저는 디엘씨 안 사요, 그런 거. 돈 아깝게. 아이치 출신 열혈교사 사카모토 킨샤치. 펀치 파마지만 의리와 안정이 도통 눈물 많은 삼십 대 남자. 이 뭐야, 이거 다 보여주지도 않네. 이제 스토리 진행하러 갑시다. 디엘씨 샀던 게임요? 없어요, 저는. 아예 없어요. 저는 게임을 이렇게 사서 즐기는데 디엘씨까지는 사서 안 즐겨요. 예, 그 디엘씨 공짜 다운받았죠. 사서 즐긴 게 없다는 거지, 돈 주고. 공짜잖아, 이런 거는. 오월 칠일까지 공짜니까 사실 분들은 미리 다운받으세요. 나중에라도 사실 분들은. 다크소울 같은 경우는 디엘씨 사는 게 아니라 그거 사요, 저는. 나중에 고티판 나왔잖아요, 고티판. 그런 거 사요, 차라리. 거기에 다 들어있잖아요. 타이틀 모으는 걸 좋아해서. 페르소나 댄싱 온라인. 아, 맞다. 샀네. 유일하게 산 거 있네. 댄싱 온라인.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네요. 여, 유일하게 산 게 있네, 생각해보니까. 제가 페르소나 좋아해서. 엘씨라니, 로리콘 아니야, 나. 아이마스 디엘씨는 너무 비싸요. 못 사. 참 평화롭다, 이렇게 보니까, 맞죠?
あれ、時坂じゃないか。
아, 로리콘 아니라니까?
げ、佐伯先生。
저는 성인 여자 좋아합니다.
奇遇だな。こんなところで何をしてるんだ？
서 있는 여자 말고 성인. 성인 여자, 합법적으로 성인인 여자. 오케이? 합법 로리 말고, 합법 로리라도 로리, 로리 안 좋아해요, 저는. 사람들 나 로리콘인 줄 알겠다, 진짜 이러면. 그런 사람 아닙니다. 오해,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ああ、よりにもよって教師に見つかっちまうとは。
주인공은 아니, 그런 캐릭터 안 좋아해요. 저는 여기서는 아스, 소라나 아스카가 괜찮은데?
ちょうど仕 事帰りでな。ちょっとした力仕事もあったから、一杯やれる店 を探し てた んだ。
귀엽다고 했지 좋아한다 하지 않았어요, 저는. 귀여운 거랑 좋아하는 거랑 달라요.
ああ、そういえば端末室で九重先生を手伝ってたっすね。結構いい動力端末が導入されるみたいっすけど。
ああ、大変だったが、君らの授業には役立つだろ う。
발찌를 봤다고요? 뭔 소리해.
しかし、困ったな。九重先生から深夜のバイトについて小耳には挟んでいたが、校則違反スレスレのグレーゾーン。俺はどう対処すべきだろうな。なんてな。冗談だよ冗談。俺も教師がこんな繁華街で飲んでるなんて知れたら、いろいろとやかく言われそうだしな。ま、放課後だし、固いことはお互い一個なしにしよ
어, 야, 이 선생님 쿨하네요.
た、助かるっす。
쿨한 선생님이네.
意外と。
안녕 우기를 하지 마, 나 아니야.
う。うん。しかしいい店だな。うまい酒を出すし、雰囲気もいい。実は俺、この近くに部屋を借りててな。時坂もいることだし、せっかくだから、これからも通ってみるか。
勘弁してくれないっすかね。
합법 롤이라니요? 아니야. 난 성인 여자 좋아해요. 롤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인터넷인데 본심 난 캠까지 깠잖아. 안 돼. 난 여러분이야 뭐 사진이나 얼굴 모르잖아. 나는 얼굴 다 알아. 사람들 안 돼. 사는 지역도 아는, 아는 사람이 많은데. 아, 근데 이거 본심을 말하, 아, 그, 나 본심 아니야. 그거 좋아하는 것도 애시당초. 뭐, 뭐 본심 말할 것도 없어요. 오늘이 없지 평소에 켠단 말이에요, 캠을.
はいよ、どうし。
うわっせ、アルバイト終わったか？
テンション高えな。ああ、今終わったとこだよ。タワーでライブだったか。そっちも終わったのか。
おお、さっきな。まだすっげえ余韻が残っててさ。
아, 여러분 공연 보신 적 있어요?
春菜 に麗華にリオンも
직접 가서? 진짜 직접 가서 공연 봐야 돼.
若葉ちゃんにアキラも最高に輝い てた。
그러면 진짜 노래로 이어폰으로 노래 듣는 것보다 훨씬 그게 느끼는 게 달라요.
なあ、わかるか、こう。
라이브를 들으면 진짜 좋아요.
あ の 時スピカと 俺 たちファンは光の向こう側 で一つにな ったんだ。
라이브 듣는 게. 뭔가 더 업이 된다고 해야 되나, 사람이? 음향도 좋고 막 빵빵하고 그래 시끄럽고 그러니까 더 좋은 것 같아. 신나고.
切 っていいか？
저는 힙합 공연밖에 안 봤어요.
まあ待て、聞けって。この溢れる思いを共有してくれよ。生のステージは別物なんだ ぜ。
미치아가 하던 공연요? 뭔 소리해?
お前も体験すればきっと。え。
어?
おい、りょうた、切れちまったのか。なんだよ今の。
진짜 점깨처럼 그 된 거 아니에요 지금?
まるで。
今日のあなたは最悪でしょう。交通事故に遭っちゃうかも。楽しい一日はあっという間におしまい。心の準備だけはしておきましょうね。
미, 미국행 같나?
冗談だろ。まさか。
돌게임 접어요. 아이고, 요즘 히오스가 믿을 수 있는 게임은 히오스밖에 없는데, 블리자드는 히오스 말고는 아 다.